안녕하세요, 염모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예고해드렸던 대로 콘덴서 마이크인 GH-M500과 dual 핀마이크 GH-PM500의 사용기를 보여드린 영상입니다. 두 마이크의 수음 상태를 들려드린 영상과 함께 제가 지금까지 주력으로 사용해온 콘덴서 마이크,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MV88과의 비교 영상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개봉기 영상에서 콘덴서 마이크의 각 parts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못 해드려서 잠깐 해드리려고 하는데, 많이들 아시는 parts는 생략하고 일반적으로 생소하실 수도 있는 parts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를 꽉 쥐고 있는 이 parts를 shock mount라 하는데, 이 shock mount는 마이크에 전달되는 진동을 잡아주는 parts로 녹음 시 미세한 진동이 수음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잡아주는 기능을 하는 parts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pop filter인데, pop filter는 파열음과 치찰음을 잡아줘서 보다 깨끗한 수음을 위한 parts입니다. 그 외에는 다 아실 듯한 마이크 본체와 각도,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multi stand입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수음 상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바꿔가며 들려드릴 텐데 화면에 어떤 마이크로 수음한 음성인지도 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들어보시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공받은 콘덴서 마이크 GH-M500으로 녹음 중입니다. 어떠신가요? 이 마이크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없이도 에코를 사용할 수 있도록 본체 내에 에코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에코 기능도 한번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기능을 켜봤습니다. 현재는 에코를 최대치로 켜봤는데 에코의 정도는 볼륨을 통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제 다시 에코를 끄고, 네, 다시 에코를 껐습니다. 에코 기능은 노래를 주 컨텐츠로 하시는 분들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dual pin 마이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은 dual pin 마이크인 GH-PM500으로 녹음 중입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리뷰를 해드렸듯 키보드 리뷰를 한다는 가정하에 하나는 제 옷에, 하나는 키보드 앞에 두고 키보드의 타건음도 함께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앞서 들려드렸던 콘덴서 마이크와 잘 비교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제가 주력으로 사용해왔던 콘덴서 마이크 MV88로 녹음 중입니다. 이 MV88은 앞선 영상들에서 계속 들으셨으니 짧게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마이크의 비교음을 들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먼저 콘덴서 마이크인 GH-M500부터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살짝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느껴지지만 이 정도면 가성비 마이크로서는 충분한 성능을 보여줘서 좀 놀랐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MV88과 가격을 비교해보면 거의 마이크 기본 구성 기준으로 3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성능이 꽤나 괜찮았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점이 앞서 말씀드렸던 살짝 답답했던 부분과 약간의 화이트 노이즈 정도였는데 처음 유튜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엔 충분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휴대폰의 마이크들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외부 마이크의 성능을 따라가긴 아직 좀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저처럼 휴대폰을 주력으로 영상을 찍으신다면 괜찮은 선택이라 보여집니다. 그 다음 핀마이크인데요. 핀마이크도 가격대가 너무 저렴해서 성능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까 했던 걱정이 괜한 걱정이라는 듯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듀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들려드렸던 것처럼 먹방, 리뷰, 인터뷰 같은 컨텐츠 시 수월한 수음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도 다른 제품과는 차별화된 장점을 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총평입니다. 콘덴서 마이크인 GH-M500과 핀마이크 PM500 모두 훌륭한 가성비를 보여주었습니다. 보통 컨덴서 마이크를 좀 괜찮은 제품으로 구입하신다고 했을 때 몇십만 원대에 필요에 따라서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까지 구매를 해야 돼서 추가 지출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 이 제품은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 없이 PC만 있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서 추가 전원도 필요 없고 저렴한 구성으로 1인 미디어 방송 환경을 구축하기엔 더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 제품보다 좋은 제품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작해서 비싼 장비들이 부담돼서 유튜브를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제품으로 충분히 괜찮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본 제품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상 염모씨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